2019년 5월 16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한 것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내 혼을 소생시키시고 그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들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정녕 내가 죽음의 그림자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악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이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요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심이라. 주께서 내 원수들의 면전에서 내 앞에 식탁을 마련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진실로 선하심과 자비하심이 내 생애의 모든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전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시편 23편은 성경 중에서 가장 사랑받고 많은 사람이 암송하는 장이고 뛰어난 문학 작품이고 많은 은혜와 위로를 받게 하는 시일 뿐만 아니라 내용 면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포괄적으로 다 설명하는 귀한 시이다. 휴거 성도는 시편 23편을 암송하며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감사하며 기쁨으로 노래하여야 한다. 그리하여 항상 부족함이 없는 생활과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따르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1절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세상에서는 자기 혼자서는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이다. 내가 의지하는 사람이 있거나 다른 의지하는 물질이나 삶의 도구가 있다. 내가 생명을 맡기고 살아가는 것이 나의 목자이다. 돈이 목자 된 사람은 돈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고 자기 생명과 돈을 바꿀 만큼 돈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은 돈이 목자가 된 사람이다. 명예가 나의 목자가 된 사람이 있다. 명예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바치는 사람으로 돈을 목자로 삼는 사람보다는 조금 고상한 사람이다. 그러나 명예를 나의 목자로 삼았다 하여 그 사람이 무슨 명예로운 사람으로 생명을 누리는 사람은 아니다. 자기 명예를 위하여 자살하는 사람들은 명예를 목자로 삼는 사람들이다. 권력을 목자로 삼는 사람이 있다. 권력으로 인하여 자기 생명을 권력과 바꾸는 사람을 세상의 권력가들에게서 종종 보게 된다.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애매하게 모함하여 죽이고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는 수많은 사람을 보게 된다. 이런 사람은 권력을 목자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일반 서민들은 취미나 오락이나 운동이 자기의 목자가 된 사람이 있다. 등산이 자기의 목자가 된 사람이 있어서 이런 사람은 하루라도 이것이 빠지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고 세상 것에 우상이 된 자들은 세상에 있는 것이 우상이다. 나의 목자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다윗은 말하고 있다. 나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확실히 정립하여 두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삼고 살아가는 일이 나타나야 한다.
성경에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 가지 비유로 나타내고 있다. 신부, 포도나무 가지, 그리스도의 지체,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친구, 하나님의 백성 등 여러 가지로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나타나는 말은 상당히 성도에게 깊은 의미가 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여호와 로히는 하나님 돌보심, 너그러움, 희생, 안위, 상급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다. 양은 목자의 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지는 것이다. 양은 동물 가운데서 무기가 없는 짐승이다. 연약한 짐승이고 스스로 살 줄 모르고 사자에게 잡혀 먹일 때에도 두어 번 맴매 맴 소리를 지른 다음에는 그냥 나를 맛있게 잡수시오 하고 가만히 있다. 양은 목자가 없이는 도무지 살 수 없는 동물이다. 양이 선한 목자, 좋은 목자를 만나면 상당히 배부르게 먹으며 잘 지내며 번식을 잘하지만 악한 목자를 만나고 삯꾼 목자를 만나면 굶주리며 고달프게 살아간다. 인간은 양을 닮은 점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 양과 같이 연약한 인간이다. 죽음이야도 할 수 없고 대항하지 못하며 운명이라는 말 한마디로 그냥 죽음을 받아들여야 하고 자기 혼자서 살 수도 없는 것이 인간이다. 스스로 나를 보호할 수 없어 보호자를 잘못 찾아 우상에게 보호를 맡기고 마귀 귀신한테 자기를 맡기는 어리석은 인간이다. 오늘 이 마지막 시대는 더욱 그러한 것이 돈이 없다고 빚을 많이 지고 해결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많이 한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목자로 삼고 다른 도움을 주지 못하는 헛된 우상이나 귀신을 목자로 삼았기 때문에 자기의 삶과 인생을 스스로 포기하여 지옥이라는 곳으로 자기가 찾아가는 것이다. 한국은 많은 왜구의 침략을 받고 전쟁을 치르면서 어려울 때에 가마니를 깔고 잠을 자고 판잣집을 짓고 그 안에 살면서도 가난하고 돈이 없다 하여 자살하여 죽은 사람이 없었다. 하나님께 매달리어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전쟁에 나간 자식, 군대에 나간 형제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무릎 꿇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 주셔서 나라를 일으키고 잘 살게 하여 주셨다. 그러나 사람들이 변질하여 마귀를 목자로 삼고 사치하고 방탕하고 낭비하며 마귀가 망하게 하는 일을 따라 마귀를 목자로 삼고 살다가 오늘날 빚을 지고 허덕이는 나라가 되고 사람들이 된 것이다. 북한도 역시 하나님을 배신하고 버리고 나니 역시 말할 나위 없이 아말렉 일가를 목자로 삼고 살기 때문에 거지로 굶주림으로 가득 찬 거렁뱅이 꽃제비 나라가 된 것이다. 전기 부족, 식량 부족, 물 부족, 온통 부족한 나라로 전락한 것이다. 북한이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이 없이 계속 아말렉 일가를 목자로 삼고 있다면 아무리 외부 세계에 도움이 있다 하여도 다시 회복될 수는 없는 것이다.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살지 않는 한 항상 부족함이 나타나는 것이고 되는 일이 없다는 것이다.
물질적인 부족함도 나타나고 정신적인 기갈의 부족함이 더욱 나타나는 것이다. 현대인의 기갈은 물질은 부유한 나라이지만 가정에서는 부족함이 나타나서 갈등과 이혼과 다툼과 시기와 쾌락을 쫓는 일이 나타나는 것은 여호와를 목자로 삼지 않은 사람들에게 당연히 임하는 것이다. 영적인 부족함은 특별히 여호와를 목자로 삼으면 내가 넉넉하고 남아서 부족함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항상 만족함이 내 속에서 솟아나기 때문에 만족과 기쁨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은 항상 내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공급하여 주시니 쌓아놓지 않아도 공급하여 주시니 시시때때로 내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공급하여 주시니 부족함이 없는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사람은 2절 이하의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것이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푸른 풀밭에 양들이 가득히 누워있는 모습을 생각하면 이는 평화를 상상하게 된다. 23편의 시편을 기록한 다윗도 역시 목자로서 정확하게 목자 되신 하나님과 양이 된 성도를 명확하게 잘 표현하였다. 양이 눕는 경우는 네 가지 조건이 이루어질 때에만 양이 눕는다. 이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는 한 양은 절대로 눕지 않는다. 겁과 두려움에서 해방이 되어야 눕는다. 세상에 양처럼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은 동물은 없다. 양이 풀을 먹다가 갑자기 토끼 새끼가 뛰어나와도 놀라서 한 마리만 도망가도 곁에 있던 양은 영문도 모르고 따라서 도망가니 또 다른 양도 덩달아 도망간다. 인간도 역시 겁이 많다. 두려움도 많다. 남이 무엇이라 하면 놀라서 군중 심리에 끌려서 뛰어 도망간다. 발암물질이 있다 하면 먹어보지도 않고 야단이고 소금이 나쁘다고 하니 소금이 안 들어간 식품이 유행이더니 요새는 소금을 안 먹는 사람보다 소금을 먹는 사람이 더 오래 산다고 하니 또 소금을 먹고 한다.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안 된다 하여 계란을 독약같이 여기고 있지만 사람이 동물성 지방질을 안 먹어도 사람이 신경질을 내고 화를 내면서 혈기를 부리면 콜레스테롤이 체내에서 자체 생산되어 혈관이 막히고 혈압이 오르고 머리가 띵하다가 뇌에 혈관이 터지거나 피가 안 통하여 죽는 것이다. 세상에 있는 음식을 의사가 말한 대로 한다면 먹을 음식이 없는 것이다. 물도 생수를 먹어야지 수돗물은 오염이 되었다 하여 먹지 못하게 하고 요새는 더 나가서 알칼리 이온수를 먹어야 한다 하고 있으니 앞으로 모든 물은 오염이 되어 세계는 물을 얻기 위하여 전쟁을 할 것이라고 한다. 사람들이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의 98%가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이라고 한다. 인간이 생각하는 두려움이 불안 공포의 근심은 40%는 장차 도무지 일어나지 않을 일을 헛되게 근심하는 것이고 30%는 이미 과거에 일어났으므로 아무리 근심하여도 돌이켜지지 않는 일로 물이 이미 쏟아진 상태다. 12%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10%는 혹시 내가 아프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이고, 8%는 오직 내가 근심 걱정하여야 할 일을 근심 걱정하는 것이다. 사람의 근심 걱정의 82%는 쓸데없는 근심 걱정이다. 사람도 역시 근심 걱정에서 해방이 되지 않으면 누워도 잠이 오지 않듯 양은 근심 걱정 두려움에서 해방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눕지를 않는다. 양이 근심 걱정에서 해방되는 때는 목자가 내 곁에 있을 때에 양이 두려움에서 해방이 된다. 오직 목자만이 양의 근심 걱정을 해결하여 준다. 곰, 사자, 이리가 다가와도 목자가 함께 있으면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주님이 이 일을 담당하고 처리하는 것이므로 걱정, 근심과 두려움에서 해결을 받는다. 이러한 일은 성도가 배우고 주님께 맡겨버리는 순종과 믿음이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신명기 28장 47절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을 인하여 하였다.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최고임을 알고 예배도 즐거움과 감사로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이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의 목자로서 나를 보호하고 인도하실 책임이 있으므로 이를 믿고 주님이 나의 장래를 주장하시게 맡겨 드려야 한다. 내가 하나님을 생명의 목자로 삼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맡겨버리면 하나님이 나를 두려움과 걱정에서 모두 해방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믿기 바란다. 양은 자기들끼리 분쟁이 없을 때 양이 눕는다. 양들은 공동생활을 하기 때문에 세력 다툼이 심하다. 힘의 서열이 양의 공동체에서도 힘이 센 놈이 풀밭에 있으면 다른 약한 놈이 와서 풀을 먹으려 하면 못 먹게 쫓아버린다. 그리고 남의 풀이 더 맛있게 보이면 쫓아가서 받아버려 쫓아내고 자기가 차지한다. 둘째 놈은 셋째 놈에게, 셋째 놈은 넷째 놈에게 그 서역에서 세도를 사용한다. 토끼에게 놀라서 도망가는 양이지만 자기들끼리는 세력 다툼이 심하고 폭력이 세다는 것이다. 교회도 역시 외부에게 약하고 교회 안에서는 싸움이 심한 것을 보게 된다. 미국에 있는 재미 동포들이 제일 심하다. 일주일 내 코가 높은 코쟁이들한테 찍소리도 못하고 눌려 살다가 양끼리 있는 교회에 오면 세력 다툼의 싸움이 왜 그리 심한지 모른다. 인간도 역시 자연의 세계 앞에서는 무력하여 힘없이 지내다가 인간끼리 모이면 내가 힘이 세다, 내 똥이 더 굵다 하는 문제로 싸운다. 양은 목자가 없을 때에는 치고받고 싸우다가 목자가 있으면 싸우지 않는다. 인간도 인간끼리 싸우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존재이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하면 싸움에서 해방되어 싸울 마음과 싸워야 할 욕심이 없어진다. 아직도 싸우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주님을 목자로 삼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다.
마귀를 목자로 삼으면 싸움의 선수가 될 수 있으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인 사람은 싸울 수가 없다는 것이다. 조용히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된다. 그 이유는 여호와를 목자로 삼는 사람은 싸움의 원인이 부족함이 없지 않고 항상 만족하게 넉넉하게 있으므로 싸울 이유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양은 자기들끼리 분쟁 싸움이 없을 때야 우리에 들어가서 눕는다. 자기를 괴롭히는 곤충에서 해방되어야 눕는다. 양은 자기를 괴롭게 하는 곤충, 파리를 쫓아버릴 도구나 힘이 없다. 진드기나 해충, 파리를 피할 수가 없다. 양은 꼬리도 없다. 사람도 역시 인간을 괴롭히는 마귀나 귀신, 질병, 번민 등 인간을 괴롭히는 것을 도무지 피할 방법이 없다. 어디를 도망가도 인간을 괴롭히는 것들은 항상 쫓아다닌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인간을 괴롭히는 것을 피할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이때 부지런한 목자는 양들에게 살충제나 곤충이 달라붙지 못하는 약을 발라서 그 괴로움에서 건져준다. 자비하신 주님은 오늘도 성도를 괴롭히는 모든 것들을 제어하고 달라붙지 못하게끔, 느끼지 못하게끔 성가신 일에서 귀찮은 일에서 해방시켜준다. 사람도 역시 평안을 누릴 때는 괴롭히는 일이 없을 때에 평강을 누리는 것과 같이 양도 역시 괴롭히는 곤충에서 해방이 될 때에 푸른 초장에 눕는 것이다. 배고픔과 기갈에서 해방이 되어야 눕는다. 양은 건조한 땅에서 잘 자라는 동물이다. 습기가 많고 비가 많은 곳에는 털 때문에 땅에 있는 벌레 때문에 질병으로 죽어서 번식이 잘 되지 않는다. 그래서 건조한 곳에서 기르는 것이다. 그러하지만 건조한 땅에서는 푸른 초장을 만나기가 그리 쉽지 않다는 것이다. 부지런한 목자, 유능한 목자를 만날 때 양은 푸른 초장에 인도받아 배부르게 꼴을 먹을 수가 있다. 또 초장에는 독초도 있다. 양이 먹어서는 안 되는 풀을 미리 제거하고 잡목뿌리를 제거하는 일은 오직 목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양은 배부르게 먹어야만 누워서 책임질을 하면서 평안히 쉬는 것이다. 성도는 하나님의 양이다. 양과 같이 주님께서 근심 걱정 두려움에서 해방시켜 주고 분쟁 싸움에서 해결하여 주시고 성도를 귀찮게 구는 것들로부터 해방시키시고 하늘 양식으로 배를 채우시고 먹여주시니 휴거 성도는 푸른 초장에 누운 양과 같이 평강의 복을 받은 자 되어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사실이다. 이 원인은 여호와를 목자로 삼는 자만이 누리는 저 천국 생명수강 푸른 초장에 거하며 누울 수 있는 복을 받는 것이 사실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란다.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건조한 땅에서는 양이 잘 자라고 번식하지만 물이 모자랄 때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갈증을 느끼는 것이다. 양은 목자가 좋은 물을 대어주지 않으면 아무런 물이나 막 먹어버린다. 길바닥에 있는 물, 더러운 물, 오물 등을 가리지 않고 먹어서 결국 질병이 생긴다. 인간도 좋은 생수를 먹어야 건강에 좋고 신진대사가 잘 되어 세포가 맑아져서 건강하여지듯 좋은 물을 먹어야 하되 많은 갈증을 느끼지 않도록 흡족하게 먹어야 한다.
깨끗하고 좋은 물을 많이 먹어야 건강하여지듯 양이나 다른 짐승들도 마찬가지다. 갈증을 해결하려고 이물 저물을 가리지 않고 먹으면 건강에 아주 해로운 물을 마시게 된다. 마치 갈증이 난다고 해서 바닷물을 마음껏 먹는다면 이 사람은 얼마 못 가서 죽게 된다. 성도의 갈증 해결 방법은 생수의 근원인 천국복음인 재림복음을 찾아가서 생수를 마음껏 마시면 사는 길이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이다. 예레미야 2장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라. 생수의 근원이 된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갈증을 해결하여 보려고 아무데나 웅덩이를 파고 갈증을 해결하려고 한 것이 악이고 죄라는 것이다. 오늘 이 시대 종말의 시계바늘이 무섭게 돌아가는데 사람들이 이런 악행을 행하고 있다. 영의 기갈을 해결하여 보려고 보이는 현상 예수 점쟁이들을 찾아 나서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악인 것이다. 갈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외에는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온전히 의지하고 생명을 맡긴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음껏 마심으로 생수의 강이신 성령을 받음으로 내 영혼의 갈증이 풀리고 성령 충만에 잔이 넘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서 기갈을 해결하려 하는 것은 모두가 악이다. 솔로몬 왕은 첩접을 천여 명을 두어 갈증을 해결하려 해보았지만 더욱 기갈이 다가올 뿐이고 갈증을 해결 못하여 이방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왕이 된 것이다. 죄악이 만연한 이 세상은 마약이 성행하고 기호식품이 잘 팔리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갈증을 해결하는 방법을 여기서 찾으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마약 근절의 방법은 생수의 근원만 찾아 이 생수를 마시면 누가 비싼 돈을 들이며 마약을 사 먹을까? 마귀는 3S 정책으로 인간의 기갈을 잘못되게 풀게 한다. TV의 연애 오락, 본능 충족은 절대로 인간의 기갈을 풀어주지 못한다. 일시적인 해결법으로 얼음 과자를 먹는 것과 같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다. 성령이 내 속에 임하면 영원토록 기갈이 해갈이 되는 것이다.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고 있어도 감사하고 없어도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삶을 항상 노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있어서 즐거운 것이 아니라 없어도 만지지 못해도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내게 있는 것이 만족하게 감사하게 하여 주므로 더욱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만족과 감사가 흘러나와야 하는 것이다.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경배하고 성령을 받음으로 휴거 성도는 인생의 기갈의 해결을 받길 바란다.
양이 해갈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풀에 맺힌 이슬을 먹음으로 해갈하는 것이다. 이른 아침에 밤새 풀 사이나 풀잎에 맺힌 이슬과 함께 풀을 먹으면 다른 물이 없어도 살 수 있다. 해 뜨기 전에 들풀을 먹는 양과 달밤에 들풀을 뜯기 좋아하는 양같이 하늘이 주는 맑고 깨끗한 이슬을 먹으며 사는 양이 있다. 해 뜨기 전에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하늘에서 내리는 신령한 만나와 새벽 이슬을 먹는 말씀과 기도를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해갈을 하는 법이 있다. 새벽 이슬을 먹는 양은 기갈이 없이 흡족한 배부름과 만족함에 살아간다. 오늘 내가 스트레스가 생기고 신경질나고 답답하고 만족함이 없이 기갈이 있는 것은 새벽 이슬을 먹는 사람이 아니다. 새벽 이슬의 양식을 흡족히 먹는 하나님의 양이 되어야 기갈이 없는 것이다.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먹는 사람이 기갈이 없는 사람이다. 목자가 깊은 우물에서 물을 퍼서 양에게 주는 물을 먹을 때에 기갈이 없다. 팔레스타인의 우물은 심히 깊다. 우물 밑까지 내려가서 목자가 물을 길어다가 구유에 부으면 양들이 이 깊은 물에서 담아온 시원한 물을 먹음으로 기갈이 사라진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깊은 곳까지 내려가셔서 성도들에게 생명의 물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 승천하시고 처소를 예배해 놓으시고 다시 공중재림 공중휴거로 데려가셔서 생명과 영생의 영원한 물을 주신다는 것이다. 지금 이 땅에서도 성령을 받을 때 목마른 자는 주님께 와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길어다 주시는 생수의 물을 마실 때에 기갈이 해갈되는 것이다. 목회자가 일주일 동안 말씀과 기도로 설교 준비를 하여 깊은 말씀의 우물을 퍼다가 양에게 줄 때 이 물을 마시면 해갈하게 된다. 매주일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깊은 하나님의 생수의 샘물을 먹지 못해 이 사람은 영혼의 기갈이 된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동문서답하는 말을 장황하게 늘어놓는 것이다. 된 줄 알고 선 줄 알고 착각하고 있을 뿐이다. 말씀을 먹지 않은 사람은 해갈할 수가 없다. 말씀을 등한히 여기고 사모하지 않는 자들의 상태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 왜인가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이다. 목회자는 기도를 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깊은 물을 길어다가 양들에게 줄 설교 준비를 어떻게 하나 하는 근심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 설교자의 본분이고 사명이다. 그러므로 목자가 깊은 우물에서 길어오는 시원한 생수의 물을 마실 때에 양은 해갈이 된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나를 위하여 길어다 주시는 생수의 깊은 우물의 물을 마시는 휴거 성도들은 복 있는 자들이며 그 생수의 물로 만족함 속에서 휴거 준비 잘하고 가는 자들이 된다는 사실이다. 어떤 양은 성급하여 휴거의 날까지 참을 인내심이 없으니 참지 못하고 길바닥에 물인 오물을 먹겠다고 튀어나간다. 목자가 인도하는 물을 안 먹고 마음대로 오물을 마시는 자는 영혼과 육체에 병이 들어 죽게 된다. 깨달아라. 정말 시급한 때다. 아멘. 아멘.